안녕하세요, 가넷입니다. 조금 또 오래 걸렸죠, 영상 찍는 게. 이제 일이 어느 정도 마무리 되고요. 대전에 도착을 해서 엑스포 라바댐 포인트에 먼저 도착을 했습니다. 이곳에서 잉어 들어와 있는 것 같네요. 눈불개인가? 지금 저 왼쪽에 수면 위에서 노는 녀석들하고 수초 주변에서 노는 녀석들이 파장이 보이고 있습니다. 저 녀석들 가까이에 있는 녀석들 먼저 노려서 잉어 걸 수 있으면 좋고요. <laughs> 못 걸면 제 냉장고 포인트로 이동을 해서 잉어 거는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. 며칠 전에 한 2, 3일 전인가 77 문바우님, 제 구독자님께서 냉장고 포인트에서 한 5수 정도 하신 것 같아요. 저한테 카톡으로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. 그 사진까지 해서 어허, 빨리 빨리 마무리해야겠네. <laughs> 그 사진까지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풀이 들썩들썩해요. 잉어가 붙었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에그 한 뼘 위에 걸었고요. 봉돌, 그리고 마커 수심을 좀 더 낮춰야겠어요. 저기는 굉장히 낮거든요. 자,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수초 앞에 있는 이제 풀 뜯어먹는 녀석을 먼저 노리겠습니다. 마커 가지고 노는데 벌써? 긴장, 긴장. 담배 한 대 펴야겠는데? 지금 이 앞에도 있어요. 수초 안에.
녀석들이 움직이면서 에그를 막 가져가고 건드리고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최대한 쏙 들어가는 입질이나 깜빡이는 입질에서 체임질을 하겠습니다. 마커가 계속 움직여요. 저 풀이, 가져가냐? 저 풀이 들썩들썩들썩 하는 게 보이시죠? 다 잉어입니다. 와, 이거는 못 잡아도 참고 자료 영상으로 올려야겠어요. 우와, 씨. 잉어 많은데, 잉어가 많은데 녀석들이 바닥을 안 보네. 바닥을 안 봐서 수심을 한 30cm 정도? 와, 저거 다 잉어입니다 지금. 바닥을 안 봐요 녀석들이. 꼭 산란철처럼 행동을 하고 있어요. 최대한 기다려보는 낚시. <coughs> 저 많은 녀석들 중에 꼴통은 분명히 한 마리 있습니다.
가져가나요? 가져가나요? 오케이, 좋았어. 자, 사사. 기다린 보람이 있죠. 이러면. <laughs> 이 녀석아, 내가 수심을 30에다 뒀단 말이야. <laughs> 자, 풀숲 앞에서 엄청 많은 녀석들이 난리를 치고 있었어요. 정읍이죠? 입에 정확하게 먹었습니다. 자자자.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못 도망가죠? 못 도망가죠? 자자. 제 로드는 쏘가리 로드입니다. 소치2. 이름을 얘기해줘야지. 잠깐. S662L이라고 써있네요. <laughs> 쏘가리 하려고 minnow 대를 하나 산 건데 이 녀석으로 잉어를 계속해서 걸고 있습니다. 1000번 릴 사용하고 있고요. 채비가 어떻게 되냐고 또 로드 스펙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영상 중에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야, 야야야, 됐어 됐어, 됐다 됐다, 나오니라. 이러면 냉장고 안 가도 되겠죠? 냉장고 포인트는 문바오님이 한 2, 3일, 이틀인가 3일 전에 싹쓸이를 해서 굳이 저까지 가서 <laughs> 녀석들 스트레스 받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한수 했으니까요. 아, 오랜만에 한수해서 스트레스 딱 풀리죠. 녀석, 우와, 이 녀석 사이즈 되네. 사이즈 되네요. 제가 여기서 계속 잉어를 뽑아대니까 대낙하시는 분들이 여기다 돌을 이렇게 쌓아놨습니다.
자, 이리 와봐. <laughs> 저기 반대편에서 낚시하시던 분들이 다 이쪽으로 오셨어요. 여기 발판 다 만드셨고 대낙으로 이곳에서 낚시들을 하십니다. 자, 녀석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작은 녀석이 아니에요. 크네요. <laughs> 자, 어우, 녀석 인물 좋다. 자, 수심 굉장히 짧죠? 수심 굉장히 짧아요. <laughs> 한 30cm 정도 수심 주고 녀석들 노는 위치에 숲 풀 쪽에 녀석들이 풀을 막 먹고 있길래 그 앞쪽에다가 캐스팅을 해서 싹 끌어서 갖다 놨습니다. 그랬더니 꿈뻑꿈뻑꿈뻑 하면서 끌고 가는 입질, 채임질 바로 해서 녀석 얼굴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. 자, 흑, 좀 급했죠? 제가 채비 설명을 아까 해드리려고 했는데 녀석들 노는 게 보이니까 바로 바로 낚시를 시작을 했습니다. 흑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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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흑. 한 75바네요. 80까지는 안 나올 것 같고. 자, 짠짠짠. 요렇게 놔야겠다. 70도 안 나오는데 이 녀석 빵만 좋은데? 잉어는 빵이죠. <laughs> 자, 잉어는 빵입니다. 아, 70이다. <laughs> 자, 오늘도 한수 했습니다. 오랜만에 필드 나와서 빵 정말 좋은 녀석, 정말 좋은 녀석 한수해서 기분 굉장히 좋고요. 이 녀석 놔주고, 아직도 저기에 잉어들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습니다. 또 한수 해야죠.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내년에 보자. 내년에 보자고요.
빗방울이 조금 떨어지고 있어요. 오늘 예보가 3시까지 5mm 잡혀 있던데 이 정도면은 액션캠 비에 젖어도 뭐 그렇게 피해가 없겠죠. 문제는 바람이 좀 분다는 거. 자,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좀 전 포인트에서 잉어 한수하고 입질 수차례 받았는데요. 제가 너무 오랜만에 잉어 낚시를 하는 바람에 체임질 타이밍을 많이 놓쳤습니다. 그리고 너무 에그만 고집을 하는 바람에 녀석들을 두 마리째 얼굴을 못 보고 헛체임질만 여러 차례 했습니다. 빨리 라바 계열로 바꿔서 녀석들을 좀 더 확실하게 꼬셨어야 되는데 에그에 너무 맹신을 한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 좀 더 추워지면은 잉어들이 연안에서 더 깊은 곳으로 센터 쪽으로 들어갈 거예요. 그러면 낚시하기가 좀 더 힘들어집니다. 각 사시는 천변에 뭐 배수로 포인트나 이런 곳이 있다라면 잉어 낚시는 겨울에도 가능하지만요. 일반적으로는 이런 큰 하천에는 잉어들이 연안으로 나오지 않습니다. 오늘이 참 좋은 기회였는데 녀석들이 다 빠져버렸어요. 다 가장자리에서 안쪽으로 빠져서 저는 녀석들 얼굴을 볼 수가 없습니다. 오늘은 제가 실수를 좀 많이 했고요. 다음 이제 날이 좀 더 추워지면 저도 제 냉장고 포인트를 찾아서 잉어 손맛 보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끝! 오, 단풍!